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엑스박스 한국어 소식 및 게임 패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9월이 끝나가는 마지막 날 9월 30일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합류하는 게임이 추가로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언사이티드라는 게임인데요. 인간과 긴 전쟁을 치른 끝에 아카디아의 남은 로봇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로봇의 의식을 유지하는 에너지인 애니마도 이제 거의 떨어져가는 상황이죠. 이 로봇들의 기억을 복구하고 언사이티드가 되지 않도록 막는 일은 모두 당신의 손에 달렸습니다. 광활한 아카디아 유적들을 탐험하면서 다양한 도구를 사용해 로봇을 살려야 하는 액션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복잡하게 연결된 아카디아의 통로를 탐험하며 지름길과 비밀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퍼즐을 풀고 새 능력과 도구를 획득해서 장애물을 통과 및 근접 무기에서 원거리 공격까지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무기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풍부한 컨텐츠를 통해 다회차 플레이가 가능하며 비선형적 스토리 전개로 목표의 다양한 방법으로 도달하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9월 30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통해 콘솔, PC에서 플레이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